가볍고 건강하게 먹는 삶을 시작하다. 미니멀 키친. KBS 과학카페 제작팀이 말하는 식생활의 미니멀리즘. 냉장고는 왜 자꾸만 커지는 것일까? 핵가족화가 진행되면서 가구의 구성원은 줄어들고 혼자 사는 일 인 가정이 늘고 있는데 냉장고가 대형화 추세에 있다는 것은 기현상이 아닐까? 이런 의문으로 KBS 과학카페 냉장고 제작팀은 냉장고 그리고 식생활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았다. 솔직히 처음에는 제작진조차도 냉장고 하나로 시작해 이 많은 이야기를 담을 수 있을 줄 몰랐다. 음식, 건강, 질병, 과학기술, 경제적 가치, 전 지구를 지배하는 시스템의 문제, 현대인의 욕망과 습관, 그에 대한 반성의 움직임까지. 이제 앞으로 우리의 주방은 어떤 형태를 갖춰야 할지를 생각할 시간이다. 생각해 보셨어요? 냉장고가 유일합니다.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는 살림살이는. 솔직히 그때까지 생각조차 못한 사실이었다. 연중 행사로 드물게 냉장고 청소를 하는 날이면 내 안에 있던 엄청난 양의 음식들이 속절없이 쓰레기통으로 향할 운명에 처하겠지? 상황이 이렇고 보니 어느 날 장을 봐온 새댁이 시어머니에게 했다는 그 놀라운 말도 그저 어설픈 농담이 아닐 듯 싶다. 어머니, 지금 버릴까요? 냉장고에 넣었다가 버릴까요? 가전업체는 계속 새로운 먹잇감을 주면서 그럴듯한 광고로 유혹하고 소비자는 주어진 먹잇감을 충실하게 받아먹는다. 가족이 늘어난다거나 음식이 너무 많다거나 하는 것은 이 차적인 이유다. 자꾸 커지는 진짜 이유는 어찌 보면 참 단순하다. 너무나 많이 팔고 너무들 많이 사들이기 때문이다. 냉장고의 대형화, 그 주된 원인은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에 있다. 문제는 싸게 잘 샀다는 생각이 한 번의 좋은 기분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다. 싸게 샀다는 생각은 횡재한 것 같은 쾌감을 주는데 그렇게 뇌리에 새겨진 쾌감은 일상 속에서 문득문득 떠오른다. 그리고 그 쾌감을 계속 맛보고 싶은 마음에 자꾸만 대형 할인점을 찾게 된다. 쾌감을 쫓다 보면 마트에서 장을 보는 횟수가 늘어나고 집에 가서는 냉장고에 쟁여두고 또 쟁여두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다. 냉장고에 음식이 삼분의 이가 차 있으면 그만큼 전기세도 많이 들어요. 냉장고 음식만으로 살아보는 방법. 냉동실과 냉장실에 어떤 음식이 들었는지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음식 재료 목록을 작성한다. 너무 오래되거나 상한 음식은 버리고 내용물이 무엇인지 일일이 이름표를 붙여서 반찬통에 넣는다. 이때 버린 음식은 음식 재료 목록에서 삭제한다. 음식 재료 목록은 냉장고 앞에 붙이고 반찬통을 냉장고에 차곡차곡 넣는다. 이때 내용물의 이름표가 반드시 보이는 방향으로 놓는다.
냉장고의 음식 재료로 해먹을 수 있는 식단을 짠다. 식단대로 식사하고 다 떨어진 음식 재료는 목록에서 삭제한다. 목록이 충분히 삭제될 때까지 장을 보지 않고 무조건 견딘다. 파, 마늘 등의 최소한의 양념류는 구매해도 무방하다. 자신이 과잉 소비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 그런 것은 아껴봤자 문제 해결에 도움이 안 된다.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해버린다. 그런데 사실 소비가 부채 구조를 악화시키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한다. 줄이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은 쇼핑의 횟수를 줄이는 거다. 대형 할인점은 필요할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만들고 우선 집어들게 하는 놀라운 힘이 있다. 그런데 가는 횟수를 줄이게 되면 우선 자주 가지 않아도 사는데 별 지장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신기한 게 치약이 조금 남았을 때 하나씩 낱개로 사면 정말 끝까지 쓴다. 대량 구매로 인한 생활용품의 낭비는 엄청나다. 사실 필요하지 않을 때가 더 많다. 싸니까 사야 될 것 같은 거지. 그래서 그냥 제값 주고 사자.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사자 하면서 자기의 소비 원칙과 패턴을 지켜야 한다. 이런 식으로 나름의 절제와 통제 방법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결국에는 생각보다 많은 돈이 새나가게 된다. 소비라는 게 되게 허무하다. 일상적 소비가 많으면 진짜 남는 게 없다. 그래서 일상은 가난하게 그리고 이벤트는 크고 풍요롭게 구분한다. 어떤 건 지독하리만큼 안 쓴다. 일상에서는 궁상을 떨지만 가령 여행 가서는 안 그러는 거다. 일종의 선택에 달린 문제인데 내가 원하는 사치를 부릴 만한 소비의 대상을 정해놓는 거다. 가급적 이벤트여야 한다. 왜냐하면 한 번에 많이 써야 기억에 남으니까. 미국의 오렌지를 한국의 소비자가 먹으려면 운송 거리만큼 화석에너지가 소모되고 탄소가 배출된다. 다시 말해 운송 거리가 멀면 멀수록 녹색의 지구를 궁지에 몰리게 하는 꼴이 되는 것이다. 푸드마일을 계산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농산물의 무게에 운송 거리를 곱하면 된다. 찾아낸 대안은 바로 로컬 푸드 운동이다. 셰프 게른즈 마라씨는 이십팔 년 경력의 요리사다. 팔 년 전 이 레스토랑의 문을 열면서 그는 최고의 품질은 지역성과 계절에서 비롯된다는 자신의 철학을 음식에 담기로 했다. 근처에 있는 중소규모의 농장에서 재래식으로 재배한 제철의 음식 재료, 즉 로컬 푸드만을 쓰기로 한 것이다. 싼 값은 사람들을 방심하게 한다. 필요한 것보다 많이 사게 되고 그러다 보니 버리는 양도 많아진다. 언제나 흔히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으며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는다.
하지만 로컬 푸드는 이와 정반대의 상황을 만든다. 로컬 푸드는 제철에만 구할 수 있고 상대적으로 양도 적고 가격도 높기 때문에 넘치지 않게 장을 보는 데다 머리를 짜내서 낭비를 줄이는 방법을 찾게 한다. 여러 가지 기계들과 화학물질을 사용해 대규모로 생산되어 포장되고 먼 거리를 이동한 식품은 품질이 매우 낮다. 게다가 환경적으로도 좋지 않고 맛도 없고 분명 건강에도 좋지 않을 것이다. 백 마일 다이어트란 말 그대로 자기 집에서 백 마일 이내에 없는 음식은 먹지 않는 것이다. 백 마일은 약 백육십일 킬로미터. 그녀의 냉장고는 반쯤 비어 있었다. 가공식품은 없었다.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했을 때는 가격이 기준이 됐다. 어디에서 생산되는지는 따지지 않았다. 사고방식은 습관을 바꾼다. 일반적인 미국의 햄버거에는 소 스물다섯 마리에서 나온 고기가 들어있다고 한다. 공장에서 소고기를 가는 사진을 봤는데 그걸 보면 식품이 안전하다고 도저히 믿을 수 없을 것이다. 식품을 장거리로 운송하면 누가 이득을 보는가? 운송회사다. 저렴한 음식에는 호르몬이 많다. 물도 호르몬으로 오염됐다. 사람들이 피임약을 먹고 소변을 보면 물에 호르몬이 흘러가고 호르몬 형태의 화학물질이 주변에 넘쳐나게 된다. 난 음식만 먹고는 그렇게 뚱뚱해질 가능성이 없을 정도로 뚱뚱한 사람을 자주 봤다. 호르몬 변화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과체중인 사람 중 대부분은 건강에 좋은 식사를 하지 않았다. 냉장고를 통해서 커지고 있는 사회 문제도 엿볼 수 있었는데 빈곤층 사람들의 생존과 관련된 것이었다. 자신을 부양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들의 냉장고는 텅 비어 있거나 영양가 없는 즉석 냉동식품만 있었다. 당신의 냉장고는 어떠한가? 삶을 긍정하는 감사와 겸손의 마음을 담고 있는가? 이제 여러분의 냉장고를 살펴볼 차례다.